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오포 신현 사리 쪽에 신축 빌라를 왔는데요. 뭐 오가 일 이 삼이라고 제가 요거는 오픈할 때부터 지금 왔던 그런 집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이제 복층을 안내드리고자 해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두 동으로 지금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지층 세대가 있다 보니까 한 동에 아홉 세대, 그래가지고 열여덟 세대가 지금 분양하고 있는데, 지금 일 층 테라스 세대 여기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분양이 다 됐다고 하시고요. 나머지 이제 복층도 있고 일반층이 있으니까 복층이 너무 귀엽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층 세대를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요, 요 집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붉은 벽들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작은 면적의 집이다 보니까 전용 열여덟 평에 확장해가지고 스물네 평인가 스물여섯 평 그렇게 되니까 약간은 좀 작은 집인데, 그래도 좀 뭐 한 세 분 쓰시기에는 딱 맞는 집이니까요. 그리고 또 복층은 한 네다섯 분 쓰셔도 되실 것 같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지상 주차장 그리고 필로티 주차장으로 지금 이루어진 게 주차장 시설입니다. 그 자주시구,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병행으로 좀 대-, 주-, 주차를 하셔야 되는데, 뭐 요렇게 보시면 필로티 주차도 요렇게 지금 나와 있으니까 주차는 그 세대당 한 대씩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요렇게 승강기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벙커, 아니, 필로티 주차장 쪽으로 해가지고요, 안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주차 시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하 쪽에 이제 이렇게 수도 시설도 빼져 있습니다. 여기 대부분 그 신축 빌라는 안 빼는데 여기 많이 빼놨고요. 그리고 여기 공용 이제 현관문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승강기 네 채널 시공되어 있고 바로 이렇게 승강기로 연결되어 있고요. 계단 없이 승강기를 이용하시는 그런 편리성이 있으니까 그 점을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부 모습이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복층 세대 이제 실내를 안내 드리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바로 보시면 좌측으로 신발단 세 칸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신발 네 칸이 마련되어 있고, 바로 정면으로 중문 삼 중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가 바로 있-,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이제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뭐 디자인이 깔끔한 스타일이고요. 그냥 약간은 작은 면적의 집인데 구조가 되게 잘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복층 세대다 보니까 아주 전망이 너무도 괜찮은 그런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입구 쪽에 이제 방 두 개가 있는데요. 그럼 제가 그 작은 방부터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붙박이장을 한쪽 면으로 다 시공되어 있고, 이제 이중 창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한쪽 면으로 붙박이장 다 설치해 놨, 놨는데요. 그리고 뭐 침대 놓으셔도 크게 생활하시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여기는 입구 쪽에 이제 그 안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데가 여기 이제 안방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현관 입구 쪽에 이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중창호, 그리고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이제 천장 매립 표현되어 있고요. 이제 드레스룸 공간도 보시면은 여기 기역자식으로 삼 단으로 시스템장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안방 이제 욕실인데요. 샤워 시설 마련되어 있고 수납장 오픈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세면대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 호 라인은 이거 대칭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주방 쪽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 부분인데요. 샤워부스, 샤워 시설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적 그 벽체 만들어 놨고, 그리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선반, 그리고 수납장 오픈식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 그리고 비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화장실은 아주 큰 재미하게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주방 쪽으로 안내드리겠는데요. 주방 쪽은 디귿자식 구조로 해가지고 상하부장 나와 있고요. 픽스창, 기역자 픽스창이 아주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거실 쪽에 이제 환기창이 있다 보니까 저기는 픽스 보조창으로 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식탁 자리, 식탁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뒤편으로는 냉장고 두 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전기쿠타 상구, 그리고 후드 노출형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 그리고 픽스창 아주 예쁘고, 이 부분이 너무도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뒤편으로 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뒤편으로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보시면은 이제 수납장, 그리고 보일러 일 등급 시공되어 있고, 이쪽으로 이제 세탁기하고 건조기는 올리시나로 요거를 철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도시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이제 보이시는 데가 이제 거실 부분인데요. 거실은 양쪽으로, 그러니까 아주 시스템 창호가 너무도 예쁘게 지금 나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사 층이다 보니까 지금 아주 전망이 너무도 잘 나와 있고, 전신 창호, 시스템 창호 써가지고 채간 전망도 괜찮고, 바로 여기 지금 단지 앞에 여기 버스 정류장 출발점이 바로 여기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긴 복층이다 보니까요, 일 층에 작은 방을 그 없애버리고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놨고요. 그 대신 이제 복층에 방을 뺀 게 이제 특징이고, 이제 요쪽 보시면은 이제 저기 창고 공간인데요. 여기 창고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다, 여기다 뭐 세탁기하고 건조기 올려놓으셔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니까 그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보시면은 기역자식으로 아주 강화유리로 해가지고 되게 예쁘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천정도 아주 예, 높게 지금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요 폭도 한 영 점 칠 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동할 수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복도에도 픽스창을 시공해 놔 가지고 채광이 너무도 깔끔하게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렇게 지금 픽스창이 나와 있고요. 조명도 예쁘게 나와 있고요. 여기가 이제 복층인데요. 복층 공간이 일 층에 방이 하나 없다 보니까 여기를 두 공간으로 분리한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이제 복층도 이제 미닫이 문으로 해놔 가지고 생활 공간 분리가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벽걸이 에어컨이 시공될 예정입니다. 삼각형 구조의 천정이다 보니까 어, 요렇게 각이 진 천정인데요. 근데도 층고 높이가 이 미터가 넘고 저 끝에도 일 점 팔 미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뭐 생활하시 크게 불편함이 없으시고, 매립등을 요렇게 조명을 살려가지고 너무도 깔끔하게 지금 나온 게 특징이고요. 바닥은 이제 강마루고요. 요렇게 이쪽은 이제 여기 이제 생활 공간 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또 공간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요 공간도 제가 봤을 때는 활용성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일단 아이들을 좀 체크하셔가지고 짜셔가지고 하시면 요 생활 공간도 아주 괜찮은 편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복층이 이제 옥상 공간 테라스 공간인데요. 석재 하강 현무암으로 바닥을 타일을 시공해 놨고요. 그리고 전기시설 그리고 수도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으니까 아주 생활하시기에 나만의 공간으로 아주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여기다 뭐 어닝 같은 거 설치하셔도 충분히 이 공간은 활용 가치가 좀 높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신현 사리에 있는 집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이동하시기 또 괜찮은 동네 집에 있는 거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약간은 면적이 작은 집인데 복층 그래도 거주하시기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그런 동네 집인 것 같습니다. 뭐 신현 사리다 보니까 뭐 분당 쪽으로 나가시는 되게 괜찮은 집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생활권도 뭐 요 신현 사리는 초중학교가 있어가지고 학교 있는 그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한테 참 유리한 동네니까요. 여기 한번 뭐 광주 쪽으로 집을 보시는 분 계시면은 한번 연락 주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